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새롭게 출시한 최신형 삼성전자 포케이 Neo QLED TV 큐엔에프 칠십오 팔십오 인치가 역대 최저가에 판매 중이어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삼성의 최신형 에이아이 프로세서 타이젠 오에스를 탑재한 신제품으로 포케이 upscaling은 물론 quantum dot과 MINI LED backlight 디스플레이 기술을 적용하여 초고화질의 올레드급 영상을 선사합니다. 티비는 엘이디, QLED, MINI LED, OLED 순으로 화질이 좋지만 올레드는 가격이 너무 높을 뿐만 아니라 치명적인 단점인 번인 현상을 잡을 수 있는 방법이 현재는 없는 상황이라 추천하지 않습니다. 삼성 Neo 큐엘이디는 MINI LED TV 제품으로 번인 걱정 없이 최고 화질의 이상적인 시청 환경을 제공할 뿐만 아니라 출고가를 최대한 인하하여 가격까지 저렴하게 출시하였습니다. 디자인과 에이아이 기능이 한층 업그레이드된 최신형 삼성전자 가성비 팔십오 인치 MINI LED TV 제품을 구매 예정이시라면 이 제품을 적극 추천드립니다. 이 제품의 가격은 정가 사백육십구만 원에서 사십일 퍼센트 즉시 할인 적용하여 이백칠십사만 오천오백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신제품임에도 불구하고 카드 조건 없이 백구십사만 원 할인된 가격으로 역대 최저가입니다. 구매 링크는 고정 댓글에 남겨놓았으니 링크 클릭하셔서 할인 정보 확인하시고 구매하시면 됩니다. 기존에 출시한 대부분의 삼성 Neo QLED 팔십오 인치 TV 가격이 사백만 원에 육박하지만 이 제품은 거품을 최대한 제거하여 삼백만 원 이하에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할인 기간이 짧은 편이라 서둘러서 구매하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이 제품은 삼성전자 직배송으로 희망 배송일 예약이 가능하고 도서산간 배송비 무료는 물론 사다리차 및 폐가전 수거도 무상으로 지원하고 있으며 삼성전자 전문기사가 직접 배송하여 설치하고 사용법까지 친절하게 안내해드립니다. 삼성 Neo QLED 큐엔에프 칠십오의 Click to Search 기능은 단 한 번의 클릭으로 즉시 콘텐츠 추천과 시청 중인 콘텐츠와 관련된 세부 정보를 제공하여 풍부한 시청 경험을 선사합니다. 초대형 화면에 최적화된 에이아이 화질 향상 포케이, 에이아이 upscaling으로 대화면에서도 디테일을 놓치지 않는 최적의 영상을 선사합니다. 스무 개의 에이아이 neural network를 기반한 upscaling 기술은 OTT 서비스를 이용하거나 좋아하는 게임을 플레이할 때, 스포츠를 시청할 때 화질과 사운드를 포케이 환경으로 최적화하여 뛰어난 몰입감을 제공합니다. 스무 개의 에이아이 neural network를 통해 실시간으로 콘텐츠의 해상도를 포케이 수준으로 upscaling하여 더욱 선명하고 부드러운 화질을 선사합니다. 콘텐츠의 장르에 따라 실시간으로 오디오의 밸런스를 조정해 최적화된 사운드로 영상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Active Voice Pro는 배경음과 음성을 분석하고 주변 소음을 감지하여 소리와 음성을 분리함으로 선명한 음질로 콘텐츠를 감상할 수 있습니다. Quantum Matrix Technology Slim이 mini 엘이디를 정밀하게 조정해보다 세밀한 디테일을 구현합니다. Neo Quantum 에이치디알의 dynamic tone mapping을 통해 장면에 맞게 색상과 대비를 정밀하게 조정합니다. Neo 큐엘이디는 우리가 눈으로 사물을 보는 것과 동일한 방식으로 전경의 명암비를 강화하여 삼 차원의 깊이감을 선사합니다. 오토 리마스터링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에스디알 콘텐츠를 에이치디알로 감상할 수 있습니다. 밝은 자연광에서도 주변 조명이 있는 실내에서도 자동으로 어두운 장면을 개선해 작은 디테일까지 깨끗하고 선명한 화질을 선사합니다. Real 포케이 백사십사 헤르츠를 지원하는 모션 터보 기술로 선명한 영상과 놀라운 속도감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팬톤 인증을 받은 삼성 Neo 큐엘이디는 이천백사십 가지의 팬톤 색상과 백십 가지의 피부톤 색조 표현을 Neo 큐엘이디로 또렷하고 실감나는 영상을 선사합니다. Q-Symphony 기술로 TV와 사운드바의 소리가 하나의 스피커처럼 어우러져 입체적인 사운드를 구현합니다. 가상의 상향 채널 오디오를 통해 쓰리디 서라운드 사운드로 입체적이고 역동적인 생동감을 그대로 느낄 수 있습니다. 놀랍도록 얇은 에어슬림 디자인이 인테리어와 조화를 이루며 마치 벽의 일부처럼 자연스럽게 녹아듭니다. 보안 프로그램 녹스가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에 내장되어 강력한 다중계층의 보안을 제공하며 이 모든 보안 시스템은 정기적인 업데이트를 통해 철저히 관리됩니다. 원 유아이 타이젠은 출시 이후 최대 칠 년 동안 타이젠 오에스 업그레이드를 지원합니다. 삼성 TV 플러스로 지금 인기 있는 방송부터 관심 있는 분야의 콘텐츠까지 다양하게 준비된 채널에서 골라볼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을 연결해 마이크로 사용할 수 있어 별도의 장비 없이도 마음껏 노래를 즐길 수 있습니다. 솔라셀 리모트는 뒷면의 햇빛과 실내 조명으로 충전할 수 있는 태양광 패널을 탑재하여 건전지를 교체하지 않고도 반영구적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이천이십오 년 최신형 삼성전자 포케이 Neo QLED TV 큐엔에프 칠십오 팔십오 인치의 역대 최저가 가격 할인 정보와 성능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앞으로도 신제품 소개는 물론이고 적당한 할인이 아닌 구매하기 적합한 역대급 가격 할인 정보만 지속적으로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영상 초반 왼쪽 상단 유료 광고 포함 표시는 광고 협찬을 받은 것이 아니고 고정 댓글에 링크 클릭하셔서 구매했을 때 소정의 수수료를 제공받는 것으로 제품은 제가 엄선한 것이니 오해 없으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현명한 선택에 도움이 되셨다면 제 채널에 자주 찾아와 주시고 고정 댓글에 링크 클릭하셔서 구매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